겠습니까? 온 인류를 다 속이고 너만 알고 이게?
편안한 미소가 매력적인 남자 탤런트 선우재덕.
아이고, 이거 정말 살다 살다 이런 동네 처음이네.
이 계절 그가 떠올리는 추억은 과연 어떤 색깔일까? 분위기 있는 남자 선우재덕과 함께 떠나는 추억여행 출발!
한시도 못 살 것 같다. 아유, 그런다고 내가 포기할 줄 알아요?
자, 선우재덕 씨 어서 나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표현을 잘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무슨 결투가 벌어지는 장면이라든가 이런 게 있을 때는 죽어도 패는 쪽은 아닐 것 같은 얼굴이에요.
맞아요.
실제로는 좀 패는 쪽인데 어떻게?
아, 그렇습니까?
그러세요?
<laughs>
센 참 무슨 조각하는 그런 역할을 하시대.
예, 저 KBS ETV 아침 드라마 색소폰과 찹쌀떡이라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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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소폰하고 찹쌀떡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는 모르지만은 아무튼 거기서 조각을 하는 남자로 요새 나오고 있어요.
네.
자, 그러면은 오늘은 그 선우재덕의 아주 그 연기자가 아닌 인간적인 그런 그 개념에서의 누군가를 저희가 뭐 요청만 하시면 이 자리에 모셔드릴 용의가 있습니다. 누굽니까?
제가 군대 갔을 때 저를 아주 아버님 같이 이렇게 따뜻하게 형 같이 이렇게 보살펴 주신 분이 계십니다.
네.
저희
네.
예.
중대장님인데, 예, 그분을 꼭 뵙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 중대장님. 예. 예. 남자들 그 군대 얘기하면 2, 3일 보통 세우는 거 알죠? 예, 그 중에서도 그렇게나 끌어 안아줬던 중대장님이면 아마 평생 죽을 때까지 할 얘기일 거예요.
맞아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그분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중대장님?
허용훈 중대장님이라고요.
그 계급은?
그때는 대위였죠, 뭐 중대장님.
대위. 아, 중대장입니까?
예.
허용은 중대장님 지금 그 선우재덕 씨가 군대를 갔다 왔을 즈음이면 한 20년 거의 가까운, 그렇죠?
아니, 한 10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laughs>
하긴 뭐 저도 군대 갔다 온 지 이제 6년밖에 안 됐으니까. 알겠습니다.
네.
허영훈 대위님이 계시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인상이 친근한 남자 탤런트 선우재덕. 하지만 그의 군대 시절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다는데.
하나,
신인 탤런트로서 화려한 비상을 막 시작할 무렵 난 국가의 부름을 받았고 신병교육대에서의 진한 신고식을 치러야 했다.
아, 그 배우로서 말하자면 군대를 가셨네요. 연기를 하던 중에
예, 그렇습니다.
애인 있습니까?
예.
없습니다. 지금까지 애인도 없이 뭐 했습니까? 선일병!
일병 선우재덕!
애인 있습니까?
있습니다!
있었네.
애인 이름이 뭡니까?
아, 누구라고 둘러대지?
수진이, 설수진입니다. 애인을 힘차게 부르면서 실시! 수진아, 사랑한다!
그야말로 죽기 아니면 까무라치기 정신으로 훈련에 임했던 나는 학생회장이 될 정도로 성공적인 신병교육대 생활을 마친 후 자대 배치를 받았다.
저 시절엔 괴롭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저처럼 재밌고 아름다웠던 시절도 없어요. 남자들은 다 그래요.
국방부 시간은 왜 이렇게 안 가냐? 어?
야, 선우재덕.
예! 일병 선우재덕!
너 참말로 탤런트 맞냐?
예, 맞습니다.
그라모 유진이랑 장미도 봤나?
아직 못 봤습니다.
<laughs> 그 사람들이 한창 날릴 때였나 봐요.
에이, 그게 무슨 탤런트여. 쓸데없는 소리 하둘 말고 넌 노래
그렇죠. 그 당시에는 예.
예.
쪼까 찌끄려 봐라. 어? 선우재덕 노래 일발 장전.
노래일발 장전!
발사.
발사! 낙동강
바로 해야 돼, 저거 시키면. 얼마나 죽을 맛일 거예요, 졸병들이.
치마폭을 스치는.
동작 그만!
누구야?
총성!
바로 그쳐야 돼, 또.
왜 이렇게 소란스럽나?
<laughs>
아, 그게 말입니다. 그 선우병이 쪼까 노래를 즐겁게 부른 바람에 그렇게 되었습니다.
너무 늦게까지는 지체하지 말고 그 취침 시간 엄수하도록.
왜 내 쪽으로 오시지?
선우재덕이라고 했나?
예, 그렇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보기 좋구만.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하도록.
예, 알겠습니다. 충성!
충성.
선한 인상, 부드러운 말투, 되게 좋다.
자, 오늘도 고생스럽지만 선착순 구보로 훈련을 시작한다. 저기 저 보이는 나무까지 선착순 5명 실시!
하지만 온화해 보이는 외모와는 달리 허용은 중대장님은 혹독한 훈련으로 유명한 분이었던 것이다.
그랬습니까?
예, 보기와는 다르게 상당히 좀 기합을 많이 주셨습니다.
전우를 내팽개치고 자기만 살겠다고 기를 쓰고 달려?
예.
전쟁터에서는 전우애가 최고다. 다시 선착순 실시!
다시 하라고요?
다시 선착순 실시! 다시 선착순 실시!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렇죠. 스포츠 분야에 소질이 있었으면 선착순 정도는 아주 잘했습니다.
선착순 안에 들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힘들어 죽겠네.
좀 못 뛰는 사람이 10바퀴도 더 뛰어야 돼요.
영화에서 끝날 것 같지도 않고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예. 근데 어쩔 땐 저걸 또 거꾸로 하세요. 예, 거꾸로 해서 이렇게 뽑고 그러니까 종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지. 가슴이. 중대장님, 저 쓰러졌어요. 더 리얼하게.
이생병! 이생병! 선우재덕! 선우재덕!
나의 부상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laughs> 중대장님 완전히 속았죠? 내가 누구야? 명색이 탤런트 아니에요.
배우니까 뭐 저런 정도야 뭐.
난 이렇게 탁월한 직업의식을 발휘해서 훈련에서 빠질 수 있었는데. 잘 잤다. 저분은? 중대장님?
일어났나?
중대장님.
많이 힘들었지? 내가 좀 지나쳤어. 미안하다.
그게...
자네를 내 가까이 두고 싶은데 도와줄 수 있겠지?
중대장님.
저 때문에 많이 놀라셨죠? 죄송해요. 앞으로는 꾀 안 부리고 열심히 할게요. 그 후 나의 부끄러운 행동을 만회하기 위해 난 허영원 중대장님의 전령으로 중대장님을 그림자처럼 보좌했고 중대장님 또한 나를 친동생처럼 아껴주고 챙겨주셨다. 하지만 잘못을 만회하겠다는 다부진 포부도 잠시, 또 하나의 대형 사고가 나를 기다리고 있었으니 농번기를 맞이하여 농가 지원을 나갔던 어느 날.
군인 아저씨들 새참 좀 먹고요.
새참 좋죠. 새참 없는 논일은 오아시스 없는 사막이지.
아이고, 이 총각은 얼굴이 곱상하니 기생 오라비처럼 생겼구먼. 근데 힘이 왜 이렇게 좋디요? 어? 아이고, 어서 들어.
지역은 어디였어요?
어서 들어.
일산.
일산.
예.
그 시절에 일산이면 논밭만 쫙 깔려있던.
아이고, 참 이렇게 몰라. 딸이 있으면 딱 사이 삼고 싶구먼. 우리 사이 하지?
아, 저 좋죠.
누구야? 어? 저건 뭐지? 아, 왜 이렇게 하늘이 돈이야?
야, 선우재덕! 너 일 안 하고 뭐 하고 있어?
<laughs> 야, 너 뭔데 나한테 반말이냐?
야, 이 녀석이! 야, 선우재덕! 어서 정신 차리지 못해?
어? <laughs> 야, 이게 사람을 패네? 어?
야, 임마!
저 소대장입니까?
예, 소대장님.
이 자식아!
저기 저 하극상이 제일 큰 사고거든요, 군대에서. 상사한테 덤비는 거.
이게 어디서 감히 겁도 없이 대한민국 육군 상병을 쳐! 어?
어디라는 거야? 야, 다 덤벼, 이 야, 이 자식들아, 야, 다 덤벼, 이 자식들아, 야. 선우재덕! 야, 선우재덕!
아, 저 양반은 어디서 많이 본 양반인데 누구시더라?
중대장님, 저 녀석은 다른 사병들 앞에서 저를 망신시켰습니다. 절대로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더더욱 따뜻하게 감싸줘야지. 소대장, 크게 생각해라.
알겠습니다. 중대장님께 맡기겠습니다. 너 이 녀석 중대장님이 살려준 줄이나 알아.
중대장님, 다시는 실망시켜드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고맙습니다. 하지만 허용은 중대장님은 그 후 그 일에 대해서는 가타부타 전혀 말씀이 없으셨고 오히려 그 말없는 질책은 그 어떤 체벌보다 날 더욱 힘들게 했다. 그러나 중대장님은 그 어떤 때보다 날 따뜻한 눈으로 지켜봐주고 계심을 느낄 수 있었다. 거꾸로 매달아 놓아도 돌아간다는 국방부 시계는 어김없이 흘러 어느덧 나의 제대일이 됐다.
충성! 병장 선우재덕은 1985년 3월 1일부로 전역을 명받았기에 이에 신고합니다. 충성!
충성. 그래, 사회에 나가면 힘든 일도 많을 텐데 그때마다 군시절 생각하면서 이겨내. 선우 병장은 잘할 거다.
중대장님,
어서 가야지. 버스 시간 늦겠다.
안녕히 계십시오. 충성!
충성!
중대장님, 저 선우재덕입니다. 오늘 중대장님과 함께 소주잔을 기울이며 밤새도록 옛날 얘기 나누고 싶은데 허용은 중대장님, 어디 계세요? 나와주실 거죠?
그 뭐 병사가 그 지휘관한테 그 저렇게 행동을 하면 큰일 날 일인데 중대장님께서 적절히 또 소대장을 설득을 해서 그만쯤에서 끝난 게 참 천행이네요.
예. 근데 소장님께서도 그 뒤로 용서해 주셔가지고
예.
네.
더 친해졌습니다. <laughs>
소대장님은 그럼 만납니까?
예, 1년에 한 번씩 뵈는데요.
네.
좀 몇 년 못 뵀습니다, 소장님을.
아, 소대원들끼리 모임도 갖고.
어.
예, 예.
근데 이제 그래도 전령으로 스카웃을 해주셨단 말이에요, 그죠?
예.
음.
전령으로 스카웃. 이게 중대장님 곁에 항상 같이 이렇게 동행할 수 있는 그런 말하자면 이제 특전을 하나 이제 선물로 주신 건데, 아니 그랬으면은 그 가족들하고 좀 만날 기회도 있고, 그 저 대위님 사모님이라든가
그렇죠. 예. 네. 예, 예. 그
음.
자녀들이라든가.
당시에는 결혼을 안 하셨었어요.
아, 그랬어요?
예, 그래서 사모님 되실 분을 그때 제가 제 기억으로 한 두세 번 뵌 것 같아요.
아, 연애
네.
예.
시절에.
그래서 군대 당시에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지금 아직도 좀 제가 하여튼 결혼식은 결혼을 하셨는데 그게 군대 당시에 하셨는지
네. 예.
네.
제대했는지 그거는 좀 긴가민가합니다.
예.
근데 중대장님이 얼마나 이뻐해 주셨으면 전령으로 스카웃까지 하셨어요.
모르겠습니다. 좀 빠릿빠릿하게 생겼나 보죠, 제가요. 좀.
<laughs> 똘망똘망하게.
예. 빠릿빠릿은 뭐 그거 뭐 얼차려 훈련 못 받아가지고 뻗었을 정도면 뭐 빠릿빠릿도 아니고.
이제 그걸 모르셨으니까.
그러니까 일단 이제 혹여 나오시면 여쭤볼 일이지만 얘는 암만 해도 군대 생활을 길게 하는데 좀 적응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 아휴 차라리 내가 그냥 데리고 고생을 하고 말지 그랬을지도 몰라요.
<laughs> 예. 예. 예, 그럴 수도 있죠.
맞아요.
솔직한 심정은 본인한테 말씀을 들어봐야 돼요.
예.
네.
지금 군대 생활 그렇게 하면 그러면 한 50대 이상?
아니요. 저랑 그 당시에 한 7, 8년 정도 차이 났으니까 제가 이제 올해 32, 아니 30 <laughs> 이렇게 얼마 안 되셨을 겁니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도 뭐 이렇게 진급을 순리대로 잘 하셨으면 뭐 대령 정도는 달고 계실 쯤, 그죠?
예. 예편하셨다는 얘기는 들은 거, 예, 예, 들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오, 그렇다면 예편 이후에 텔레비전을 통해서 나오는 우리 선우재덕 전령의 모습을 어떻게 보고 계셨는지가 참 궁금해지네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자, 그러면 우리 저 허용은 대령님이 있는 곳으로 지금서부터 이제 찾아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장하다 늠름하다. 우리의 군인들은 국가의 안보를 위해 오늘도 팔다리 근육 강화 훈련에 투혼을 불사르고 있다.
통일 정신, 통일 정신. 저건 키 큰 사람이 제일 불리해요.
정신, 통일, 정신,
아유.
둘!
통일.
똑바로 못하라!
아닙니다. 박수림 씨 같은 아름다운 중대장을 둔 전 행복합니다.
선우 상병 맞지? 정말 너무 사람을 잘 보는 것 같아. 똑바로 못 들어! 들어! 선우 상병 쉬어.
알겠습니다.
아마! 선우 상병 미워.
자, 드디어 박수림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이 어디냐면 바로 이게 한국인의 그러니까 용맹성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이 어딥니까?
대전에 있는 육군본부입니다.
그렇습니다. 육군본부입니다. 자, 선우재덕 씨, 다들 좋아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애니십니까?
없습니다.
없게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박수림 이쁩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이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 볼 줄 압니다. 자, 허용은 중대장님 찾으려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부관감실 병적관리과로 가면 됩니다.
아, 병적관리과. 병적관리과는 어디예요?
이쪽입니다.
좋습니다. 다들 정신!
충성!
멋있어. 가시죠!
안녕하세요. 잠깐만 좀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예, 예. 아, 병적 관리과면은 군인들의 그런 관련된 기록들이 저기 다 있는 거죠?
네.
혹시 이분 아십니까? 아시겠죠?
네, 잘 알죠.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우재덕 씨?
예, 아주 멋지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요?
<laughs> 네.
결혼하셨어요? 좋아하시면 여기 한 말씀 하세요, 여기 보고.
아, 네, 선우재덕 씨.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연기 잘 보고 있습니다. 더욱 좋은 연기 부탁드릴게요.
그래요. 선우재덕 씨가 군인 시절에 그때 중대장님이라고 우리 허용은 중대장님이 지금 찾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도 만나고 싶어가지고 백마부대를 통해가지고 막 이렇게 조사를 해봤대요.
네. 네.
찾아봤는데 못 찾았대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아까 그 허영.
예, 허영은 중대장님. 아, 허영이 굉장히 많네요. 허영, 허영, 은. 아, 은 아까 금방 나왔는데요. 예, 나왔어요. 딱 한 분 계세요. 허영은 씨라고 딱 한 분 계시는데. 아, 사진이에요?
네.
아, 맞습니까?
오!
예, 예, 맞습니다.
아,
흑백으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보니까 봐봐요. 얼굴형 이런 게 약간 길쭉한 게 어머 닮았어요.
네. 그러네요.
그 병과 마크 보니까 무슨 공병이나 통신 같은데.
오, 오, 야, 이 헤어스타일이 잔 물결이 치네요.
그 삼군사관학교 출신이시군요.
이렇게 세 개의 물결이 쫙 치는 게.
예.
이거 뭐예요?
아, 이거 표창받은 기록이.
아, 이거 참 아주 훌륭한 지휘관이었네.
표창, 표창.
아주 뭐, 아유, 표창장.
사단장 표창. 사단장 표창. 매해마다 표창하셨네요. 매해마다.
예, 85년 10월에 전역하셨는데,
아, 전역을 했네.
85년도에 전역하시고.
예.
전역한 그 어디로 왔는지는 안 나와요, 여기.
예, 안 나오죠. 그거는 저희가 그 이후 기록은 저희가 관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몇 년도에 제대했어요?
웬만하면 관리 좀 하세요.
그럼 저랑 같이 비슷하게 전역하셨네요.
제가 딴 데 왔다 갔다 안 하게.
비슷하게 전역을 하셨네.
지금 85년도 전역한 그 이후 자료는 없어요. 그러면은 본적 나와 있으니까 이제 본적을 또 다시 근거로 해서 추적을 해봐야겠네, 그럼.
네. 예.
충남으로 돼 있고.
예, 충남 청양군.
대전 육군본부에 남아있는 병적기록부를 근거로 추적한 결과 허영훈 씨의 누나 허숙자 씨가 현재 경기도 안양시에 살고 계심을 알아낼 수 있었다.
선우재덕 씨, 본적을 근거로 해서 저희들이 한번 추적을 해본 결과 유일하게 가족 중에 누님이 이곳에 살고 계시다는 걸 알았어요. 우리 허영훈 씨의 누님이 이 아파트 산다고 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박수림입니다.
예, 웬일이세요?
예. 아, 예. 아, 문전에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내가 사람 찾으러 왔죠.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잠깐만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오세요.
예, 스태프분들이 좀 많거든요.
네.
예, 들어와요. 예, 들어와요.
아, 그러면 허영은 씨의 누님 되세요?
예.
아, 그러세요? 예. 그러면은 여기 남편 되시니까
매요.
저는 매형됩니다.
매우 그렇고요. 아, 목소리가 굉장히 특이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선우재덕 씨 아시죠?
예.
아시죠?
예.
아시죠?
네, 몇 번 봤습니다.
예전에 군 시절에 정말 따뜻하게 잘해줬던, 형님같이 잘해줬던 허영은 씨를 지금 찾거든요.
예.
네.
중대장님이었대, 그 당시에.
예, 예.
혹시 말씀 들으셨어요?
예, 예.
예.
많이 들었어요.
뭐라고 얘기하던가요? 예.
같은 부대에서 전령으로 있었는데요.
예.
있어가지고 있어서.
아, 있었죠. 뭐 없었던 건 아니에요. 있어가지고 있었는데. 예.
예, 그래서 지가 텔레비에 연속극에 나오면 꼭 봐야 된다고요.
예. 예. 오, 성격이 어때요? 얘기 좀 해줘. 처남이 성격이 어떤?
아주 착하고 모범생이죠.
착하고 모범생.
그럼요. 아주 착한 사람입니다. 네.
외모는 제가 언뜻 이게 사진을 보니까 참 잘생겼던데.
살 진짜 잘났습니다.
그 매형하고 얼굴을 비교했을 때 어때요?
예, 진짜 너무, 예, 너무 잘생기셨습니다. 예.
나보다 10배 잘생겼어요.
10배 잘생겼어요.
네.
그럼 엄청 잘생겼네요.
그렇죠.
매형도 굉장히 잘생기셨는데 10배.
아니, 왜 이러십니까? <laughs>
예, 많이 들었어요.
아, 그랬어요.
예, 오빠가 저기 총각 시절부터 전령으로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중대장님이었대 그때.
네, 예.
선우재덕 씨 어땠었대요? 훈련 같이 잘 받고 했었대요?
좀 굉장히 이렇게 좀 귀엽고 싹싹했었다고 그랬어요.
어때? 예.
성격이.
굉장히 말을 잘 듣고 했나 봐요, 중대장님 말씀을. 그럼 우리 허영은 씨는 어제 추적해보니까 유일하게 누님 주소밖에 저희들이 찾아내지 못했거든요. 본인 주소를 이렇게 알 수 있는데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왜 서로 눈치를 보세요?
아니 저기.
예.
멀리 갔어요.
멀리요?
네.
멀리면은 저는 멀리 많이 가잖아요.
네, 아주 멀리 갔어요.
미국도 가고, 그치, 프랑스도 가고 많이 가는데,
어디라고 그랬는데
미국보다 더 멀리 갔어요. 네.
예, 갑자기, 예?
이 세상 사람 아니에요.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고요.
아, 아,
아까워요. 좀 아까워요. 네.
그냥 막 살고 싶어 갖고요.
돌아가셨.
항상 그냥 왜 나만 죽어 그러더라고요. 너무 가슴이 아파갖고요. 그리고 애들을 너무 어릴 때 두고 갔어요. 5살, 3살.
잘생기고요.
35살 나이에
착하고 이쁘고 <laughs> 너무 착했어요.
얌전하셨어요?
예.
얌전하시고.
훨씬의 기둥이었었는데.
병을 딱 알았을 때는 말기였었어요.
그렇죠. 너무 늦었어요. 네.
그 1년 동안 병원에서
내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항암 치료받고 이러다가 마지막 치료받고 내려가서 고향으로 가가지고 15일 만에 세상 떠났어요.
저 생때 같은 사람이 암으로 세상을 떠났는데
아프셨을 때도 혹시 선우재덕 씨 얘기를 혹시 꺼내시던가요?
예, 저기 텔레비에 연속극에 나오면요.
아픈 그 와중에도.
예. 후회한다고 그 시간 되면 보고.
그리고 선우재덕 씨가 워낙 또 잘해서 뭐 당번인가 먹을 때는 용훈이 뭐 발도 닦아준다 그러면 싫다고 거절하고 옷도 세탁해준다 그러면 싫다고 자기 손수 다 하고 그래서 서로 정이 들었나 봐요 아마 선우재덕 씨하고.
내 동생, 예쁜 동생, 햇님, 달님, 별님, 친구 되어 지내는지 오늘 또 가고 내일이 오건만 예쁜 동생 소식이 없네. 서름에 지친 목소리로 목매어 불러보는 나의 사랑하는 동생아.
그 풍문으로도 전혀 들은 바가 없습니까? 중대장님께서 뭐 많이 편찮으셨더라든지 원. 여러분 그 지휘관하고 전령 사이는 서로 목숨을 주고 받을 만큼 대단히 그 긴밀한 사이입니다. 저도 군생활을 이제 중2로 예편을 했는데 선우재덕 씨가 지금 오열을 하는 그 심정을 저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그 안에 좀 개인적으로 찾아보려고 이렇게 좀 여러 수소문을 하면 같은 저 대원들끼리 이리저리 소식을 좀 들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저기 동기 군대 고참들이랑 만나면 몇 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네, 예,
연락이 끊겼다고 그렇게 저희가 찾으려고 몇 번 했었는데요.
예. 그 씩씩한 대위 예편하신 분께서 어떻게 암으로 35살 나이에 아까 보니까 표창장을 아주 있는 대로 받으셨던데 어딘가 미망인이 분명히 계실 거고 아마 자녀들이 있으면 퍽 이제 장성해 있을 텐데.
제가 사모님 제가 군대 생활을 몇 번 뵀거든요. 근데 아휴 정말.
예. 분명히 어디죠 우리.
왜냐면 제가 사회생활하면서 그래도 무지무지 저한테 큰 힘이 되셨던 분인데.
일단 우리끼리 가는 시간이 이쯤에서 마감을 하고 그 분명히 국립묘지 어느 묘역엔가 이분이 아마 누워 계실 거예요.
예.
그 잠든 곳을 찾아가는 것으로.
그리고요. 예. 멀리 하늘나라에 계셔도 귀엽고 씩씩한 모습을 기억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지금까지 쭉 내다보고 계셨을 거예요. 남동생이 없는 것 같아 보였거든요. 그래서 하늘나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끝으로요.
중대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제대하고 찾아뵙고 그랬어야 되는데 제 자신이 너무 좀 자만한 것 같습니다. 저희 군대 고참들이랑 이렇게 모임을 갖다 보면 중대장님 얘기를 많이 했는데 다들 연락이 안 된다 그러니까 바쁘다는 건 다 핑계죠. 제 자신이 정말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해석한 심정으로 오늘 선우재덕 씨를 모시고 중대장님을 찾아뵈려고 했던 TV는 사랑을 싣고는 이쯤에서 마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선우재덕 씨와 또 돌아가신 고인을 위해서 따뜻한 위로의 박수라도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웠죠. 그 씩씩한.